반갑습니다. 동남해부동산TV 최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남해군 삼동면 금송리에 위치하고 있는 촌집입니다. 제 고향 남해 부동산을 가감없이 소개하겠으니 먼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본주택은 남해 독일마을과 가까운 곳이고 차량 진입 양호하고 주변 산세가 좋아서 전원주택지로 좋은 곳입니다. 1932년도 지은 촌집을 일부 리모델링하여 사용 중이며 대지 면적은 655제곱미터 198평입니다. 건물 면적은 본체가 약 50제곱미터, 별채는 약 23제곱미터, 창고는 약 33제곱미터로 실제 면적이 모두 대장보다 큽니다. 주택 옆에는 밭으로 활용 가능한 공간이 있어 텃밭 용도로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주택은 바닷가에서 1.5km 떨어져 있고 북향으로 되어 있으나 남쪽으로 햇볕을 잘 받는 구조입니다. 바다는 안 보이나 마당에서 건너편 임야가 보여 전망은 좋습니다. 주택 방문을 위해서는 서울에서 5시간, 삼천포대교에서 20분 정도 승용차로 도착할 수 있습니다. 해당 주택의 본체는 거실, 부엌, 세면실, 방 3개 등이며 재래식 화장실 사용 중이나 세면실에 좌변기 설치 가능하도록 배관을 빼놓아서 화장실 리모델링 공사 가능합니다. 본체 방 1개와 별채는 일부 공사 시에는 아궁이를 살려 찜질방 등으로 활용 가능하고 전체적으로 한옥 모양을 살려 리모델링 후 게스트하우스 등으로 활용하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끝으로 오늘 소개한 주택 매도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매도가는 9천만원으로 대지 가격 정도밖에 안 되어 주택 위치, 상태, 접근성 등을 감안하면 메리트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번에는 내부 상태 괜찮은 구옥주택을 소개할 예정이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